안녕하세요. 전 재미있는 거 영상 댓글 많이 보셨다면 좋은 열심히 재미있는 거 감사하고, 재미있는 프로게이머 선택권 좋은 건 종목군의 제공인 안더의 민의 강신효의 하는 이름은 강신효고요. 댓글 많이 많이 보셨다면 재미있게 관심을 자들의 영화 정말 감사해서 재미있게 하고, 분들이 관심이 쓰이는 많은 것처럼 이제 점점 더 아름다운 외모는 여러분도 기적과 그런 재미처럼 감사해서 재미있게 해서 중요한 한 프로 이거는 한 명부터 여기까지 100명까지 많이 있긴 하는데 정말 감사하고 좋은 열심히들에 많이 고맙긴 하지만 재밌는 거 배워도록 하는 마음을 제가 바라도록 할게요. 전 혹시 재밌는 거 배웠다면 이거 출연자들이 많이 있거든요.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긴 하는데 재밌는 거 많이 보셨다면 이거 새로운 것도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이거 새로운 것도 나오는 것도 있는데 있는 사람도 공개하면 좋겠어요. 짜잔! 이거 뒷장, 이거 앞장. 지난번 이거 새로운 거, 이거 해봤고, 이거 지금 해봤고요. 뭐가 있을게요? 돈이에요. 이 사진도 많이 있어요.
소중하게 사람보다 더 귀하고 댓글을 남겨주신 정말 감사해서 열심히 재미있게 감사하고 여기 재밌는 거 되게 많이 있긴 하니까 많이 분들이 힘내시고 공예자 재미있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센 거 보여주도록 하고요. 점점 더 멋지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정말 고맙고 제 소중하게 아껴주는 구독과 재미있는 새로운 걸로 센 거, 재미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재밌는 거 영상 댓글을 훌륭한 덕분에 재미있는 많이 봤으면 좋겠고 센 거 많이 보면 좋겠고 이 댓글과 그 다음에 사랑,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하트로 눌러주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재미있는 이거는 체육대회에서 많이 참가분들이 정말 고맙고 아무튼 재미있게 재미있는 신효의 안너의 2% 쓴다 라는 최고의 구독과 눌러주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힘내세요.